어, 안정감 있게 잘 쳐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거는 쳐내는 게 낫죠.
네, 다시 역습.
어, 풋돌이 엄청납니다. 그리고 논스톱 슈팅 최근
오, 몰아내면 몰아내면 풋도리도
큽니다. 이공이사 아프리카 티비 슈퍼리그 이제 대망의 결승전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니마이 FC 선발 라인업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다현 골키퍼고요. 위쪽 back four입니다. 안상민, 이찬희, 김석, 권재진. 자, 그리고 위쪽에 박은강, 풋돌이죠. 압도적인 선수입니다. 그리고 Megi, 신승호, 김두현, 방주호. 전방에 황원준 선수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은강 선수, 그러니까 풋도리와 황원준의 콤비네이션이 중요한 니마이 에프씨가 되겠습니다. 다른 선수들도 안정적인 플레이를 보여준다면 어, 일 차전에서 Moo FC한테 졌지만 꽤 유리하게 니마이 에프씨가 기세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Moo FC 골키퍼 최군이었고요. back four입니다. 지피티, 천땡고, 허랑우탄, 울산 큰고래 피지컬 좋습니다. 그리고 수베기와 김학수 더블 볼란테고요. 위쪽에 이산, 아, 이선입니다. 빡조스, 방송인 차돈, 오화까지. 그리고 전방에는 정그바가 있습니다. 사 이 삼 일이에요.
정급
아, 그리고 정그바가 물소 정그바. 아, 직접 어, 봉주님이 얘기를 해줬어요. 응원단의 힘이 어떻게 영향을 끼칠 수 있을지.
자, 이거 이십 분, 이십 분밖에 안 됩니다. 결승전 치고는 짧은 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부터 기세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 진짜 금방 끝납니다.
네. 자, 측면 좋았고요.
자, 맞게 길게. 자, 풋돌이에요. 풋도리, 맞돌이. 자, 오화가.
네. 자, 자 풋도리 후방에서.
아, 역시 풋도리, 맞돌이.
네.
아, 그리고 방송인 차돈이 바짝 붙어있죠. 오른쪽으로 벌려줍니다.
자, 무리하지 않게 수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운데 연결 돌아서죠. 그러나 차단.
아, 패스 좋았고요. 아, 턴 됐어요.
오, 차돈 잘 돌았어요. 지금 야이 새끼야 천천히 해라고 얘기하는 게 지금 봉준이죠.
<laughs> 네.
예.
전형적인 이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감독 스타일.
어, 예.
네. <laughs>
앞쪽으로 가죠. 오와. 중앙지역. 오, 초반에.
자, 휘슬 울리지 않았어요. 아, 치열합니다. 아니, 너무 치열하지 않나요?
어, 그러니까요.
초반부터?
와, 이게 역시 결승답거든요.
네, 손을 썼는데 심판의 휘슬을 유도하려는 움직임이 있었던 플레이였죠.
예. 자, 중앙적으로 결국엔 풋도리가 안 뺏기고 왔죠.
네.
잡았나요? 아, 바로 크로스를 연결시키지 못했는데. 빙글절 돌았죠.
저 그 Moo FC의 우지는 재밌는 게 처음에 제가 알기로는 텐에프씨를 응원했었거든요.
예.
근데 어느 순간 절로 넘어가 있더라고요.
그 이제 우지일이 이기는 편 우리 편. 뭐, 뭐 무엔터기도 하지만 예.
<laughs>
또한 니마이 에프씨는 장점으로 보입니다.
네, 어, 가운데 많이 열려있어요.
올라올 수 있죠. 왼발킥. 그러나 수비에게 막혔어요.
아, 여기서 파울이 됩니다.
오, 이건 파울이에요.
이 위치에서 파울은 좀 위험하죠, Moo FC 입장에서는.
아, 왜냐면 니마이 쪽에서는 킥이 좋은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이 위치에서 충분히 직접 프리킥을 한번 시도해볼 만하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니마이 에프씨 쪽 벤치도 약간 희극인으로 이렇게 주목, 그, 구성이 돼 있어서 그 뭔가 리액션이 좋습니다.
예. 어, 맞아요.
네.
사실 그 아프리카 티비 슈퍼리그, 어떤 슈퍼리그가 전체적으로 방송감이나 리액션이 없으면 여기 나오지 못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어, 임성욱 선수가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최근 긴장하고 있어야 돼요. 이거 무조건 바로 때립니다.
지금 골대 옆에 선수 하나도 바로 배치가 돼 있고요.
네.
킥 좋은 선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거 풋도리 맞돌이 과연 직접 프리킥 가능하거든요. 왼발 슈팅!
오, 정면!
오! 최근!
최고!
어, 최근 정면이지만 이거 쉽지 않았는데 좋은 선방이죠?
네. 안정감 있게 잘 쳐냈습니다.
이거 오히려 이거는 쳐내는 게 낫죠.
네. 다시 역습!
어, 풋도리 엄청납니다. 그리고 논스톱 슈팅 최근.
오!
이거를 Moo FC가 알다 보니까 두 명 이상 붙어서 방해를 하려고 하거든요.
네, 적극적으로 지금 수비를 하고 있어요.
풋도리 패스 연결됐죠?
자, 여기서 슈팅 나오나요? 슈팅 나오나요?
왼발 슈팅 굴절.
어, 수비 좋았습니다.
그 전에 수비 좋았죠.
아, 클리어.
올라왔어요. 다시 돌려놨죠? 방조가 뒤쪽으로.
굉장히 역동적으로 뛰고 있는 양팀의 선수들인데, 어, 어, 떨궈주고요.
네. 내려놨죠.
떨궈주고요.
오른발 슈팅! 골!
들어갑니다!
후보에 들어갈 정도의 엄청난 드롭성 슈팅이 나왔습니다.
와, 완전 떨어지는 슈팅이고요.
와!
이거는 정말 일 부 리그 경기를 치르다 보면 실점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실점은 상대에게 큰 충격을 안겨줄 수 있는 그런 슈팅이었어요.
어마어마한 원더골이고요. 그러니까 이런 득점이
네. 자, 지금 풋도리가 마음이 급하죠. 드리블 좋았고요. 왼쪽 측면에서 돌파 좋았지만 크로스 자체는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열릴 수도 있... 맞아요. 이 차, 삼 차가 있을 수 있어요.
있습니다.
아, 옆쪽으로 빠집니다.
네.
계속 보내주고 있거든요.
지금 아, 한 골은 몰라요. 한 골은 모릅니다.
예. 황은준이죠. 이 선수 지금 네 골 넣은 선수입니다. 핵심은 풋도리가 맞습니다만 반대쪽.
아, 네.
오, 지금 Moo FC 수비 아직까지는 집중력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풋도리가 볼을 잡고 크로스 위 길게.
풋도리 길게 한 번에 찔러주는 패스! 그러니까 이런 패스가 한 번에 올라올 수 있는 게 이 니마이의 장점이거든요.
오! 그렇죠. 자, 이런 거 좋았어요. 이런 거 좋았는데 사실 이런 플레이가 확률은 높진 않아요.
그렇죠.
하지만 지금의 플레이는 굉장히 날카로웠습니다.
시도를 하긴 해야 되는 상황이고 후방에서부터 공을 풀어나기 위해서 풋도리 선수가 뒤쪽으로 빠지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면 이제 박스 안쪽이 좀 약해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렇습니다.
결국엔 앞쪽으로 가야 하는 풋돌이입니다.
다시 크로스.
지나가요. 황원준.
Moo FC 수비 집중력 지금까지는 굉장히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멀찌감치 걷어내고 있는데요.
바운드가 됐을 때
뒤쪽.
이거 빠져나오면 위험해요. 이거 빠져나오면 지금 니마이가 조금 헐거운 느낌인데, 어, 네, 지금 수비 괜찮았습니다.
예. 어, 그래도 걷어냈어요.
이거 부드럽게 만약에 Moo FC가 올라왔더라면은 뒤쪽에 이제 니마이에프씨가 계속 공격을 하고 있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자, 이거 살리나요?
그렇죠. 속도를 살립니다.
이거 살리나요?
이게 주 공격 루트거든요.
자, 몰아내면 몰아내면 풋도리도,
허전 헤더!
아, 이게 엄청난 다이빙 헤딩이었는데
대단한 크로스에 대단한 헤더였는데 그게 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니마이 에프씨가 좋아하는 패턴이었는데 이게 마무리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크로스 완벽했고요. 다이빙 헤더까지 정말 좋은 시도였는데 빗나가고 마네요.
약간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었던 것 같기도 하지만 어쨌든 득점으로 연결되진 않았고요.
예.
네. 아, 저는 사실 내심 니마이가 워낙 경기를 치르면서 막강한 공격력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니마이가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었는데, 아, 네, Moo FC가 정말 예상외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자,
전반전에.
이렇게 전반전 마무리됐습니다. 아프리카 슈퍼티비, 아, 슈퍼리그, 아프리카 티비 슈퍼리그 결승전 니마이에프씨와 Moo FC의 전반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방송인 차돈의 엄청난 원더골로 Moo FC가 일 등을 리드하고 있습니다.
니마이로 지금 입 찢어졌어. 파이트하게 좀 해봐.
일단은 어 해서 파이팅해서 일단 좀 쉬고.
근데 상민아, 억울한 거 없어. 끝나고 억울해.
어.
지금은 안 억울해. 네가 잘하고 한 게 없고 둘이가 뒤에 커버했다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타이트하게 가줘야 돼. 싸워줘야 돼.
어 파이팅 해보자. 파이팅 해보자. 해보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자, 가자, 가자.
해보자. 하나 하나만 넣으면 돼.
우리 너 와봐. 우리 우리 수비가 좀 더 파이트 있게 하자. 석 와봐.
파이팅 파이팅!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제 니마이 에프씨가 그렇기 때문에 전반전 끝나고 하프타임 때 굉장히 많은 대화를 서로서로 주고받았습니다.
그렇죠. 같이 모여서 어, 어떤 식으로 후반전을 플레이해야 될지 전반에 대한 피드백을 아주 자세하게 에, 나눴었던 것이 니마이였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 후반 중앙지역으로 연결.
자, 풋도리가 이번에 좀 오른쪽으로 좀 왔습니다.
예.
가운데 패스.
가운데 연결 이거 잘 됐거든요. 김두현.
자, 여기서 이제는 니마이 에프씨 선수들끼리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풋도리가 한쪽 측면에 왔었고 거기서 볼이 빠져나왔을 때 다른 쪽에서 선출들이 아닌 선수들이 뭔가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축구도 열한 명이 하는 겁니다.
아하.
그게 안 되면 득점할 수 있는 확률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그렇죠. 자, 지금 오 번에 신승호 선수가 빠져나오고 이십일 번에 정진아 선수가 들어가는 니마입니다. 자, 지금은 잘 걷어냈죠. 막조스가 걷어냈습니다.
어, 잡았어요.
이걸 잡아요.
아, 못 잡았네요. <laughs> 네, 좀 길었네요.
예.
네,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자, 니마이 에프씨가 뭔가 볼을 오랫동안 잡으면서 주도는 하고 싶지만 이게 실속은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있어요.
여기서 결국에 슈팅까지 좀 나와야 되거든요.
아하, 네, 이런 거, 이런 것들 좀 아쉽죠.
예. 어.
분위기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Moo FC의 분위기는 좀 다운된 상황.
그렇죠.
니마이 에프씨는 이 기회를 잡고자 노력을 할 텐데 십오 분을 Moo FC는 버텨야 됩니다.
그렇죠.
니마
충분히 잘 이용할 필요가 있는 어, 니마이 에프씨가 되겠고요. 자, 박원준 선수가 니마이 쪽에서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십팔 번에 박원준이 준비를 하고 있고 가슴을 잡아놨고요. 아, 확실히 니마이 쪽에서 좀 공격이 좀 많이 나오고 있죠.
네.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침착한 공격이 필요하고요. 지금 중원에서 점유율을 압도적으로 올려가고, 올리고 있는 니마이 에프씨가 되겠는데요. 아, 중원 지역에서 이런 패스미스는 아쉽죠.
자, 김두현 선수가 빠지고 박원준 선수가 들어간 니마이가 되겠습니다.
아니에요. 이렇게 볼을 버리면 안 됩니다. 지고 있는 팀이 볼을 이렇게 버리면 안 돼요.
결국엔 풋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풋도리가 패스를 주고 그 다음부터는 만들어야 되는데
황인준이었지요. 코너킥 이어갑니다.
길게 먼 쪽에서 머리. 아, 네, 수비 좋았어요.
자, 밀어주는 패스. 왼쪽으로 벌려줬어요. 다시 중앙으로. 그런데 Moo FC의 수비의 집중력이 아직까지는 좋습니다. 반대로 연결.
자, 풋도리 첫 번째 견제.
차돈의 수비가 담.
네, 견제 받는 선수 움직임
풋도리.
찾고 있는데요. 찾고 있는데요. 못 찾나요? 아, 두 명의 선수가 달라붙었을 때 패스가 연결되지 않았고요.
수가 많아요.
니마이는 이 기회를 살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풋도리 직접 슈팅 시도, 벽 맞고 굴절.
오! 와, 이거 거의 골문 쪽으로 강하게 날아가는 볼이었었거든요.
예, 근데 벽에 맞았어요.
네, 앞쪽에 벽이 큰일을 해냈습니다.
오, 이 풋도리의 강력한 프리킥 슈팅.
어우, 이거, 네. 골문 쪽으로 갔으면은 장담 못하는 슈팅이었어요.
그렇죠.
남은 시간 약 오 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추가 시간을 감안했을 때 오 분 정도의 시간. 올라왔죠, 코너킥. Moo FC는 수비 집중력이 필요하고요. 니마이는 그것을 뚫어내야 합니다. 오히려 풋돌입니다. 풋돌이에요. 자, 최대한 많이, 어, 염보성 많이 뛰고 있거든요. 풋도리.
자, 드리블하고 아이데 풋도리도 저렇게 드리블하면 지쳐요.
오, 정윤종! 당연히 지치죠. 어, 이번엔 휘슬이에요.
네. 어, 프리킥 얻어냅니다. 네.
가장 중요한 상황. 추가 시간은 삼 분. 정규 시간 다 지나갔어요. 삼 분이에요. 풋도리의 프리킥. 직접 프리킥. 외부슛! 또 다시 벽을 맞았고요.
아, 또 벽 맞았어요.
그러나 박스 안쪽.
흘러나온 볼! 오, 이거 걷어냅니다.
오! 공이 바깥쪽으로 빠졌어요.
와, 이걸 막았어요.
아, 이 프리킥이 다시 한번 벽을 맞습니다.
하지만 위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남은 시간 삼 분. 프리킥 그리고 코너킥 이거 막아내면 일, 이 분 금방 지나가거든요.
그렇죠. 자, 거의 거의 다 시간이 소진됐습니다. 니마 얘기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오!
올라왔어요.
아, 아무도 건드리지 못합니다.
그대로 빠져나갔죠.
자, 주심은 코너킥을 선언했나요?
반대쪽 코너킥인 것 같은데요.
네.
니마이 쪽인지 몰랐어요.
올렸어요, 올렸어요, 올렸어요!
헤더 수비.
자, 그리고 김성태가 들어갔습니다. 일 번에 김성태.
네, 김성태 거예요 아마. 오, 박조스.
오오오.
자, 풋도리가 갑니다. 풋도리 뛰어요.
아, 풋도리!
아!
풋도리도 지쳤어요.
쉽지 않거든요.
풋도리도 지쳤어요.
왜냐면 네 명이 붙어 있어요.
네.
지피티가 앞쪽으로 뛰어오면서 방어를 한번 하려고 했고요. 자, 이제 오 초.
자, 주심의, 주심의 휘슬이 언제 울릴까요? 마지막 하나 주나요?
이렇게 휘슬을 울리면서 경기 종료.
와!
이공이사 아프리카 티비 슈퍼리그 초대 챔피언 Moo FC입니다.
와, 다.
준우승을 수상할 팀에게는 상금 팔백만 원이 주어지게 되겠습니다. 이공이사 아프리카 티비 슈퍼리그 준우승! 아, 정말 대단한 경기력이었는데 아, 마지막 결승전에서 좀 아쉽지만 만약에 차기 대회가 있다면 또다시 이분들을 모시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좋은 경기를 했죠.
그렇습니다. 네.
아프리카 티비 슈퍼리그 준우승 니마이 에프씨입니다.